D S B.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디에스비 아나운서 박상준,
디에스비 아나운서 강예지입니다. 포항동성고등학교에서 뉴스 영상이 방영되면서 학교 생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학우들이 직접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면서 그 기능이 날이 갈수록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학교 디에스비 뉴스가 학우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날마다 성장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디에스비 뉴스가 제작되어지고 방영되는 과정의 소식이 궁금합니다.
포항동성고등학교 디에스비 미디어실이 오픈되어 교내의 뉴스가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뉴스가 만들어지는 과정의 소식을 디에스비 김사빈 기자가 전합니다.
그린스크린이 설치되고 특별실 입구에 간판이 걸어지고 있습니다. 정리된 뉴스룸에서 학우들이 분장도 하고 촬영 장비를 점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올해 들어 새롭게 단장된 포항동성고 미디어실 모습입니다. 포항동성고 디에스비 뉴스가 지역 학생들에게도 관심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디에스비는 동성 브로드캐스팅의 약자로 이천십삼 년 삼월 첫 주 월요일부터 매주 한 편씩 교내 크고 작은 소식을 뉴스 영상으로 모아 방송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학교 소식뿐만 아니라 때로는 학교 생활에 대한 지적 등 다양한 소재를 대상으로 제작됩니다. 이러한 뉴스가 완성되기까지는 여러 단계를 지나야 합니다. 먼저 기사 소재를 선정합니다. 기사의 소재는 선생님과 학우 여러분들의 제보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 뉴스 소재에 따라 기사를 작성하고 작성한 기사에 따라 사진, 영상을 촬영 후 편집합니다. 그 후 작성된 기사를 녹음하여 편집된 영상에 입힙니다. 마지막으로 완성된 뉴스 영상을 최종 수정, 보완하고 최종적으로 렌더링이 끝이 나면 뉴스가 완성됩니다. 완성된 영상 파일은 화요일 아침 방송실로 보내져 학우 여러분들이 아침 교육 활동 시간에 시청하게 됩니다. 방영된 뉴스는 유튜브와 학교 홈페이지에 탑재되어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교내의 크고 작은 행사를 뉴스로 제작하여 학교를 알리는 디에스비 뉴스. 특히 최근 고발과 캠페인을 통해 잘못된 학교생활 문화 개선, 크고 작은 우리들 곁의 학교생활과 아름다운 이야기를 전하는 진정한 학교 미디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으로 디에스비가 매일을 이어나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학교생활을 신속하게 진솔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학교 관련된 소식도 잘 전달해주고 재밌게 편집해주셔서 재밌어요.
와서 비몽사몽한데 친구들 얼굴 나와서 이렇게 인터뷰하는 거 보면 되게 웃기고 그래서 애들도 되게 많이 좋아해요.
일단 뭐 일단 소재가 저희 학교에서 하는 거니까 그거 중심으로 풀어나가는 게 제일, 그게 제일, 그 그냥 친구들 나오는 게 제일 재밌어서 자주 봤죠. 그 이제 뒤에 유튜브 올라간 것도 따로 챙겨보기도 했고. 재밌었어요.
생활 힘들지도 힘들었던 것도 있었지만 또 그런 힘든 와중에 디에스비를 통해서 또 즐거움도 한번 리프레시하게 좀 채우고 그렇게 해서 지금 생각해보면 좀 많이 네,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한번 챙겨봐요, 유튜브. 대학교 와서.
동성고 뉴스 말씀하시는.
예.
예, 저는 완성도도 되게 높고 어, 되게 고퀄이 아닌가. 근데 제가 알던 고등학교랑 너무 다르고 아마 중학생들이 가장 일 순위로 오고 싶어하는 학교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뉴스를 통해서 보이는 학생들의 표정이 아주 밝고 이 학교 생활을 굉장히 즐겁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보기가 좋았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저도 저희 제철중학교에서 뉴스를 이제 만들었었는데 그 모티브가 바로 동성고등학교 뉴스, DSB 뉴스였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동성고등학교 고등학교 그 선배 언니 오빠들을 보면서 저희 제철중학교 학생들도 꿈을 키우고 있으니까 어, 동성고 정말 너무 앞서 나가는 학교로서 동성고 제가 고등학교에서, 고등학생에서 다시 오고 싶은 학교인 것 같습니다. 동성고등학교 화이팅!
진실, 정확, 신뢰, 과감, 당당함을 가지고 신속한 정보를 정하는 포항동성고등학교 DSB. 학교는 미래 삶을 재미있게 사는 방법을 배우는 곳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미래 사회를 이끄는 우리 포항동성고등학교 디에스비가 이제는 학교의 벽을 넘어 세상과 소통하는 선진 뉴스를 만들어 학교의 위상을 높이고 나아가 자부심을 가지면서 DSB 기자단 활동이 대한민국 학교의 미래를 이끌 것을 기대해봅니다. 포항동성고등학교 DSB 뉴스 김사빈입니다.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이어진다면 더욱더 알찬 뉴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활기찬 학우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교내의 크고 작은 어떠한 소식이라도 제보해 주신다면 뉴스로 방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디에스비는 학교의 아름다운 소식을 많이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즐거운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